임신을 하고 말고가 문제가 아니야. 나는 자궁이 없어요. 개미는 뚠뚠. 여러분, 나 오늘 얼탱이 없는 일이 있었잖니. 정말 살다 살다 이런 일이 있나. 제가 오늘 목요일날 합방에 대한 미팅을 하려고 강남에 갔다가 이제 돌아오고 있는데, 돌아오는 시간이 한 대여섯 시쯤이었어. 그 미팅을 갔을 때 그 언니가 밥을 해주셨어. 집밥을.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밥을 먹으면 배가 많이 나옵니다. 지금 좀 꺼졌는데 아까는 진짜 이렇게? 원래는 이런데 밥을 먹으면 이렇게 되거든? 그래서 아까 지하철을 타고 오는데 사람이 되게 많았다? 근데 내가 쓴 자리가 하필 뭐냐면은 임산부석 앞이었던 거야. 그 임산부석에 여성분이 앉아 계셨다? 나 그냥 그 앞에 서 있었어. 서 있었는데 거기 앉아있는 그 여성분이 핸드폰을 이렇게 보고 있다가 내가 앞에 서니까 그래서 날 이렇게 힐끗힐끗 보는 거야. 그래서 나는 아, 왜 보지? 머리 색깔이 너무 튀나? 근데 그분이 시선이 내 얼굴을 봤다가 배를 보고는 주섬주섬 일어나가지고 앉으세요 그러는 거야. 아니 그게 너무 웃겨. 나를 힐끗힐끗 보다가 시선이 얼굴을 봤다가 밑에 배를 보더니만 일어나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나보고 앉으래. 나 너무 당황해가지고 그 있잖아, 핑크색 그 자리 있잖아요. 핑크색 그 자리에 나 너무 당황해가지고 <laughs> 너무 당황해서 이렇게 주변을 둘러봤다? 옆에 있는 아저씨가 아빠 미소 짓고 있는 거야. 그 아저씨가 역시 아직 대한민국 살만해 이런 표정으로 아빠 미소 짓고 있어. 옆에 아저씨가. 이쪽을 봤더니만 저기 계신 아주머니가 쳐다보면서 내 배를 보고 있는 거야. 아이고 몇 개월일까? 삼 개월인가? 이런 이런 눈으로 쳐다보고 있는 거야 나를. 그래서 저 아니에요 그럴라 그랬는데 그 자리 양보해주신 여성분이 사라졌어. 저한테 앉으세요 그러고는 내가 민망할까봐 사라져주는 그런 쿨한 모습 있지. 되게 쿨하게 사라지는 거야 그 여성분이. 그래서 <laughs> 이거 어떡하지? 그래서 내가 그냥 서 있었다? 어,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러고 있는데 그 옆에 아빠 미소 짓던 아저씨 있잖아. 이렇게 웃으면서 앉아요 빨리 그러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그로가 이미 잔뜩 끌렸어. 주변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있는 거야. 서 있다가 그 사람들의 기대를 이렇게 저버릴 수 없어서 막 이렇게 서 있다가 감사합니다 그러고 여기가 임산부석이면 허리 받치고 <laughs> 나 이러고 앉았잖아 오늘. 아니 그래서 앉아있는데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아니, 여러분 이게 좀 그, 내가 무슨 나쁜 사람이 아니라 이게 그래야 될 것 같은 거야. 그래가지고 앉아있었다? 아, 너무 훈훈해 분위기가 다들. 내가 이게 허리 하면서 이렇게 앉으니까 옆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엉덩이 들어서 살짝 비켜주고 나 편하게 앉으라고. 내 앞에는 사람이 안 서고. 아니 뭐 한국 사람들 왜 이렇게 정이 넘쳐? 너무 정이 넘쳐. 막 배려 뒤집어지더라고 진짜. 그래서 나는 이제 좌불안석이야. 큰일 났다. <laughs> 큰일 났다. 아니 자궁도 없는데 나 내가 여기를 앉아있을 자격이 되나? 임신을 하고 말고가 문제가 아니야. 나는 자궁이 없어요. 자궁이 없는데 내가 왜 임산부석에 앉아있는 거지? 임신이 문제가 아니잖아. 그래가지고 <laughs> 아, 이거 어떡하지? 그 와중에 또 아, 이거 또 누가 알아보면 어떡해? 누가 와가지고 아 트랜스젠더 쌀님 아니세요? 그러면 <laughs> 네, 맞아요. 트랜스젠더인데 임신했습니다. 이럴 수도 없잖아. 그래가지고 <laughs> 이걸 어떡하지? <laughs> 어떡하지? 어떡하지? 하다가 다음 정거장에서 내렸어요. 아, 못 앉아있겠더라고. 그래도 그 임산부가 앉아야지 내가 앉아있을 수 없잖아. 그래가지고 다음 역에서 내렸어. 아, 임산부석인데 내가 앉아있으면 안 되잖아. 나도 얼떨결에 앉기는 했는데, 아니 그 사람들이 그 기대에 찬 너무 훈훈했다니까? 분위기가. 내가 거기서 그걸 깨고 싶지 않았어. 내가 아주 태어날 때 남자로 태어나서 임산부석 양보도 받아보네 내가. <laughs> 농담이에요. 어, 근데 태어날 때 남자였으니까, 어, 남자로 태어나가지고, 아이고, 임산부석 양보도 받아보고, 세상 좋아졌다. 그랬습니다. 아무튼, 임산부석을 배려받은 썰이었어요. 저 운동할 겁니다. 저 진짜 운동할 겁니다. 나 뱃살 뺄 거야. 안 되겠어. 살 뺀다. 아이고야, 진짜. 세상이나 세상이나 살다 살다. 참 인생이 재밌어. 무슨 이벤트들이 이렇게 많이 생기니?